자, 열기구의 높이를 구하라고 해서 여기에서 수직하게 이렇게 내릴 겁니다. 지금 구십 도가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 그러면 여기 높이를 H라고 하면 여기 길이도 H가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두 번째를 볼 거냐면 여기 삼각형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요 길이에 육십 도니까 여기 구십 도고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에요. 요 길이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얘가 됩니다. 여기서 루트 삼을 곱하면 요거 되는 거고, 루트 삼을 나누면은 여기다 루트 삼을 나누면 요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루트 삼분의 H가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이, 이 길이가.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를 더하면 H하고 어, 루트 삼분의 H를 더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이십이 나와야 됩니다. 이거 이십. 자, 그래서 양변에 루트 삼을 곱하고 루트 삼을 곱하고 루트 삼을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되니까 루트 삼 h 플러스 일이 이십 루트 삼이 되는 거고, 어, 여기 루트 h죠. 그래서 루트 삼 플러스 일 h가 이십 루트 삼이 됩니다. 양변에 뭘로 나눌 거야? 루트 삼 플러스 일을 여기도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나눠주면 여기는 h만 남겠죠. 좌변에는. 그리고 여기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합차 공식으로 쓰면은 뭐가 삼에서 일 빼는 거니까 이분의 이십, 여기 이십 루트 삼이 있는 거예요. 이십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이십이 될 거고 삼 이렇게 곱하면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어, 그래서 약분하면 십오가 되겠죠. 십오에다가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어, 그럼 이런 게 답이 있나요, 지금? 십오에다가 아, 여기 약분하면 십이죠. 이거 십. 얘랑 약분하면 십이 되겠죠. 십. 여기 있네요.